오씨, 랑자 너무 잘생겼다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봐봐.
와 진짜 좀 굳이 확대 안 해줘도 되거든. 부담스러운데.
너무 잘생기지 않았냐? 아니, 너무 잘 그렸다, 그림을. 아니, 이 되게 잘 그려놨어.
피카
진짜 그건 좀 변태 같아. 그건 좀 그래.
근데 약간 랑자 옷이 좀 반투명하지 않냐?
뭘 반투명해.
아니야, 이거 약간 피부가 약간 비치는 것 같지 않아?
아,
아니, 진짜로. 아, 뭐야, 모니터가 꺼졌어, 뭐야. <laughs>
이거 쌉소리 하니까 모니터가 더 이상 듣기 싫었나 보다.
나 보지 말라고 모니터가 꺼버렸어.
아, 주인 또 쌉소리 하네 하면서.
아니, 이거 봐. 아니, 진짜로 이거 약간 좀 뭔가 반투명하지 않냐? 아니야, 옷이 좀 반투명.
아, 저놈의 음란마귀를 제발.
아니, 진짜로 옷이 반투명하다고. 억울하네. 이거 봐봐.
뭘 옷이 진짜 말.
아니, 이 지금 살결이 느껴지잖아. 랑자가 지금 다 보인다고, 옷이 지금.
정신 차리세요, 정신.
사실상 지금 이거 위에 걸쳐진 거.
뭘 다,
까비까
와.
뭘 미친 친구야.
피카
그냥 내 음란마귀가 그냥 가득 찼구만 그냥 이거.
아니야, 이게 반투명하다고. 지금 여기 보면 여기도 반투명하게 살결 보이고, 여긴 살결이 진짜 잘 보이고.
말도 안 돼.
야, 이거 봐. 야, 쇄골이 보이잖아. <laughs> 아, 나 이거 왜 이제 알았지? 나 이거 어떻게 이제 알았지? 야.
딱 붙는 소재라 그래 그냥.
아니, 아무도 왜 나한테 이거 말 안 해줬어요?
딱 붙는 소재라서 그렇다고.
아무도 왜 나한테 이거 말 안 해줬어?
아니라고, 아닐 거라고.
랑자가 이거 옷을 사기네.
피카
얘 이거 엄청 야한 애였네.
엄청 야한 애였네. 이러고 있네 이 미친 친구.
그리고 방금 그것도 알았고, 나 이거 어깨 위쪽에 살결 보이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여기 살결 보이는 건 몰랐어.
왜 알고 있는 거야 대체.
아니, 여기에 살결 보인다 이거 알고 있었냐? 내가 방금 처음 알았어. 아니, 깔 수 있는 곳 다 깔았네 그냥. 어디도 살결 보이는 데 없냐? 나 모니터가 왜 짜고 꺼지지? 나 보지 말라는 건가? <laughs> 얘가 되게 야한 캐릭터네.
그만 좀 봐 이제. 그러면 제발 제발 그만 좀 봐주세요.
엄청 야한 캐릭터네 이거. 그냥 옷을
뭘 엄청 야한 캐릭터야. 그러면 씨 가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피카.
이잖아. 근데 손은 이렇게 대놓고 까고 있으니까 별로 야하진 않아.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좀 약간
아니 내가 솔직히 소가 반투명하다는 건 이해를 할게.
소가 어디가 반투명해? 그냥 안 입고 있지.
배 쪽 봐봐.
캐릭터 디자인하는 사람이 약간 나랑 비슷한 변태인가?
배추는 왜 꺼내? <laughs> 그거 집어넣어. 그거 아니야.
<laughs> 백출 왜? 근데 백출은 사실 배 말고 깐 데가 없어. 백출이 은근 이렇게 보니까 건전하네. 소가 조금 더 야하고, 아니 소가 날개뼈까지 보여주고, 랑자는 막 이런 곳까지 지금 까놓고, 위쪽도 까놓고, 심지어 지금 반투명한 옷도 입고 있고, 카벨은 애초에 가슴골을 다 보여주잖아.
어이가 없네 이런 씨. 뭘 그건 까놓는 야.
심지어 등도 다 보여주고.
야 케이아도 그래.
케이아는 그 필요가 없어. <laughs>
선택적으로 저기 하지 말고 너 자꾸
케이아는 필요가 없고. 뭔 얘기하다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?
누워라서. 네 쌉소리의 시작이요.
아니 카자는 근데 왜 이렇게 다 펄펄 감싸고 있냐?
방랑자 일러스트레이트.
안 덥나?
야 무사가 다 벗고 다닐 수 없잖아.
왜 소도 공격하는 앤데 지금 다 벗고 댕기잖아. 소랑 랑자가, 아니 소는 좀 등이 좀 확실히 야하긴 해.
소랑 근본이 없어. 근본이. 근본은 벤티야.
벤티가 야하다고?
누가 봐도 벤티는 노리고 만든 캐릭터가 맞다.
몸 풀 준비는 됐어?
아니 벤티는 그 여자잖아.
어?
난 역캐에 그닥 관심이 있지 않아서 차라리 행자가 좀 더. 근데 행자는 왜 목 밑에를 안 까놨지? 거기 까놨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.
어허 정말
아니 그 날개뼈 보이는 게 이쁘더라. 방금 소를 보니까 그 날개뼈 보는 게 확실히 이쁘긴 하네.
정신 좀 차려봐.
야, 레이저도 이렇게 봐봐.
몰래.
이거 봐봐.
까비까.
그거 같은 느낌.
아오, 아오, 미치겠다, 아오.
아니, 그러니까 레이저도 다 까놓고. 레이저가 진짜, 잠깐만.
야, 그러면 씨, 늑대한테 키워졌는데 옷이 그러면 정상적으로 입혀져 있겠니?
아니, 그러니까 상의가 스카프 하나밖에 안 입고 있잖아.
내가 입고 싶어 하겠니?
근데 레이저는 사실 이러면 안 돼.
아, 왜?
야, 좀 많이 어려 보여가지고 잡혀갈 수도 있어.
네가 한 발언들이 제일 문제야.
레이저는 건들면 안 돼. 아니, 나 그거 봤어? 그거 뭐야? 그거 봤어? 그거? 그 사이노 생일?
어, 왜?
개 이쁘던데?
평범하게 모자를 벗었는데요?
아니, 개 이쁘지 않냐? 와. 아니, 얘는 와, 모자를 벗고 댕기면 안 되는 거야? 모자 벗는 스킨이라도 만들어줘. 아, 이 등 봐봐. 우와, 미쳤다. 와, 씨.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다.
손은 세니까 사실 날개뼈가 드러나 있는 게 아닐까?